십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A, B, C가 있습니다. 자, 다음 중 서로 같은 것은 어느 것인가 했는데요. 음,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일 번은 직선 에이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이 L 전체가 돼버리죠. 자, 반직선 에이비요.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는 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요, 안 들어가죠? 근데 직선 에이비는 전체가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겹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같습니까? 아니죠. 자, 이 번 반직선 비에이와 반직선 에이비를 물어봤습니다. 같습니까? 안 같죠. 왜? 반직선이 같으려면 뭐와 뭐가 같아야 된다고요? 시작점과 방향이 같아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일단 시작점이 다르죠. 그리고 반직선 에이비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데 반직선 비에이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니까 방향도 다르죠. 같을 수가 없는 거죠. 뭐 그려볼 것도 없죠. 자, 삼 번 어, 직선 에이씨와 자, 직선 에이씨, 그러니까 전체 이 L선 전체가 되는 거죠. 자, 에이씨 역시 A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는 선인 거죠. 자, 일 번하고 똑같죠. 이 부분이 B죠. 같을 수가 없네요. 자, 사 번 보죠. 반직선 에이씨와 반직선 에이비입니다. 아, 일단 뭐가 같죠? 시작점이 A로 같죠. 그리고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점 B와 C는 둘 다 A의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향도 같죠. 자, 이것이 서로 같은 것이 되겠죠. 자, 오 번 반직선 에이비와 반직선 씨에이. 자, 일단 시작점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A에서 C는 오른쪽에 있는데 C 기준으로 봤을 때 A는 왼쪽에 있잖아요. 방향도 다르죠. 그러니까 같지 않죠. 자, 같은 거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죠.